안녕하세요. 알렉스 AI입니다. 최근에 좀 감기도 걸리고 몸도 안 좋아서 한 일주일 정도 좀 푹 쉬었습니다. 오늘은 카카오 아지트에 급습을 하고 왔습니다. 카카오의 AI에 대한 카나나에 대한 정보와 앞으로의 비전들을 좀 알아봤습니다. 먼저 이렇게 카카오 아지트 판교에 있죠. 판교에 있는 카카오 아지트의 시설들도 한번 답사를 해보고요. 이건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카카오 쇼핑을 녹화하고 있는 장면이고요. 각 층마다 돌면서 어떤 건물 내부에 어떤 시설들이 있고 이렇게 제일 부러웠던 게 이거예요. 안마를 해주시더라고요. 엄청난 그런 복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카카오 AI에 대한 전략들을 들을 수가 있었는데 카카오의 언어 모델 카나나를 고도화하는 거, multimodal, 그리고 이게 이제 우리 핸드폰 속에 들어와서 에이전트화 되는 그런 부분들을 좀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의 AI 에이전트가 실리고 그게 이제 on-device로 구성되는 부분인데요.
Native 앱 이런 자료를 가져왔습니다.
이걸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이게 전체 그림인데요. 오른쪽에 보시면 왼쪽에 보시면 지도도 있고 멜론도 있고 뭐 모빌리티도 있지만 비행기는 저희가 항공사는 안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항공사는 이제 외부 연결을 해야 될 거고요. 쇼핑도 그렇고 뭐 집에 연결된 어떤 IoT가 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이제 에이전트로 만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중심에 이제 에이전트 플랫폼이 있어서 여기에서는 이제 이 에이전트를 앞서 보신 것처럼 쇼핑, 로컬, 뭐 지식 에이전트들하고 연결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음은 Play MCP, 제가 가장 관심 있어 하는 분야고 여기에 대해서도 추후에 네트워킹을 하면서 많은 질문들을 할 수가 있었는데 이 Play MCP가 추후에 이제 굉장히 많은 역할을 우리 카카오톡에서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에 대한 어떤 관심들이 매우 컸어요. Play Tools라는 아직 가명이긴 한데 한번 Play Tools를 만들어서 MCP를 한다고 하는데 한번 들어보시죠. 이것도.
MCP 자체가 하나의 서비스다라고 인지를 하고 있는 거고 AI 애플리케이션, 즉 ChatGPT, Claude, Perplexity 얘네들이 새로운 frontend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Frontend라는 거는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저희가 웹사이트 들어가면 화면에 보이는 화면 있잖아요. 클릭하는 화면들. 그게 frontend고 뭐 모바일 앱을 띄우면 앱에서 저희가 보는 화면들, 입력하는 화면들, 그 모든 게 다 frontend거든요. 그러니까 유저와의 접점이 있는 그 화면을 frontend라고 부르는데 그 유저와의 접점인 frontend가 바뀔 것이다. 뭘로? AI 채팅으로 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렇게 개발자 모드로 Play MCP의 개발자들이 remote MCP 형태로 뭐 제가 만든 저기 K-뷰티 MCP도 있고 개발을 하게 해서 일단 오픈 생태계를 만드는 게 목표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어떤 그리고 사용자들에게 굉장히 친숙한 그런 형태의 에이전트들이 제가 두 번째로 만든 건 이 Weekly Soccer라는 것도 만들어 봤는데 실생활에서 도움이 될 만한 그런 MCP들을 모아서 에이전트화 하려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한 3개월 동안 이 ambassador 활동을 하면서 다양한 소식들을 가져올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